안녕하세요. 까꿍. 네, 오늘 잘 보내셨죠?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 네, 지금 식사들은 하셨나요? 무슨 반찬? 개구리 반찬. 죽었니? 살았니? 살았다. 네, 이런 노래 많이 해보셨죠? 네, 저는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할 건데요. 2년 전 일을 얘기를 먼저 해야겠어요. 제가 골다공증이 있거든요. 제가 2년 전에 골다공증이 있어서 멸치를 많이 먹어야겠다고 멸치를 한 박스를 샀어요. 그런데 멸치를 산 날 지인으로부터 골다공증 약 치료약이라고 한 박스 선물을 받았어요. 근데 골다공증 약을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멸치 한 박스더라고요. 하루에 멸치가 두 박스가 들어왔잖아요. 그 다음날 아는 친구가 멸치 한 박스를 선물로 또 보내왔어요. 시골에서요. 그런데 또 같은 동료 강사님이 멸치 한 박스를 선물 주더라고요. 이틀 동안 멸치가 4박스가 들어왔어요. 와, 저 멸치를 좋아하지도 않는 멸치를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멸치와 약콩, 검은 콩, 그 관절에 좋대요. 그래서 그 검은 콩이랑 변비에 좋은 다시마랑 미역귀랑 이런 걸 넣어가지고요. 이렇게 뭘 만들었냐면 환으로 만들었어요. 요렇게 환으로 만들어서 이 집 저 집 나눠서 잘 먹고 있거든요. 이걸 먹고 있는지 2년째 지금 먹고 있는데요. 이제 멸치볶음을 먹으려고 제가 어제 주문해서 오늘 낮에 멸치가 한 박스 배달되어 왔습니다. 요렇게 멸치가 배달되어 왔는데요. 맛있어요. 짜지도 않고요. 그런데 조금 전에요, 멸치 한 박스가 또 배달되어 왔습니다. 누가 보낸 거냐면요, 골다공증 치료약이라고 또 왔어요. 2년 전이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. 이러다가 설마 내일 멸치가 또 오는 건 아니겠죠? 2년 전에는 그 다음날 멸치가 두 박스가 또 왔는데요. 설마 이번엔 진짜 멸치 안 오겠죠? 지금 이제 멸치가 두 박스가 있는데요. 이 두 박스를 진짜 열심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멸치 먹을 때 멸치는 큰 멸치나 잔잔한 멸치나 애기들이 밥 비벼 먹을 때 먹는 멸치 있잖아요. 그런 멸치도 똑같은 칼슘이기 때문에 큰 거 작은 거 따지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래요. 우리가 생각하면 큰 멸치는 칼슘이 많고 작은 멸치는 칼슘이 조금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렇지가 않대요. 똑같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멸치 많이 드시고요. 뼈 텅텅, 뼈다귀 텅텅. 그래서요, 항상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네, 멸치 많이 드시고 건강한 날 되세요. 네, 오늘 편히 쉬세요. 네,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